기생팔자라도 남자는 너도 알고 가. 이 세상은 역사로 미국에서는 9.11 테러범을 진상 떨어. 물론 너 같은 기생팔자를 에이즈 환자 하나 만나면 역사로 남어. 그런 증세 다시 한번 네 어린 것들이 동물하고 사정하고 에이즈 확대하듯 김현희가 저지른 일, 네 부모네가 하는 일이 싫어서 나와보지도 않고 술 처먹고 방황하고 가짜는 병원 드나들면서 사식 그만 날로. 내 분명히 흥분 않지만 김현희 네가 처방한 조촌동 부양부터 실제 부양아파트만 공사해서 사람 옆에서 듣다가 돌아서 실제 이사간 사람 나가서 나처럼 사망한 사람 더 나가서 네가 부양아파트 공사하면서 원룸 지은 대로 들어간 집 많아. 그래서 혹여 니년이 이리에서 신금을 올리는 신동 실제로 성당을 악용해서 사람을 흥분하면서 죄를 멈추지 않으면 네 자식도 빵점이야. 멍청한 소견. 앞으로 집 한 채 갖고 너와 같이 불상사가 생기는 이런 더러운 친구 거래 끝나. 너를 다시 한번 만나면 내 심장이 니년을 향하여 뺨을 때리고 싶은 게 나요. 보다시피 집 처분시켜놓고 니년이 마음대로 돈 악용해서 나 현금 하나 없어. 다시 한번 가짜는 중국집도 아닌 이리시 회사에서 만난 기억으로 나를 다시 한번 착취했다가는 니년 싸닥을 왕복으로 쳐버려. 알고 불상사 니년 혼자 임신해서 새끼 난 거 과도한 거 나한테 더 이상 그만 보내. 니년한테 당한 한 청춘의 뼈는 내 심히 규정도 없이 당해. 그리고 성당 분하지만 그런 집주인을 선호하고 안아주면서 군산에 와서 행패 그만 부려. 이거는 성직자로서 말씀드려. 분하지만 여기까지.